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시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아기로 태어나신 예수님을 기뻐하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립니다. 이 땅의 어두움에서 빛으로 오신 임마누엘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어느 순간에도 함께 하시고 구원해 주세요. 주님 감사합니다. 지금 두렵게 하고 무섭게 하는 코로나 바이러스에서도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딩동딩동 선물 왔어요. 온 세상을 향한 사랑의 선물. 딩동딩동 선물 왔어요. 최고의 선물. Oh my love, oh my love, 예수님, 예수님, 난 정말 기뻐요. 내가 받은 최고의 선물이죠. 워우워. Oh my love, oh my love, 예수님, 예수님, 난 정말 기뻐요. 내가 받은 최고의 선물이죠. 워우워. 메리 크리스마스. 딩동딩동 선물 왔어요. 온 세상을 향한 사랑의 선물. 딩동딩동.
선물 왔어요. 최고의 선물. Oh my love, oh my love, 예수님, 예수님, 난 정말 기뻐요. 내가 받은 최고의 선물이죠. 워우워. Oh my love, oh my love, 예수님, 예수님, 난 정말 기뻐요. 내가 받은 최고의 선물이죠. 워우워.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럼 봉독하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 나셨다. 그런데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말하기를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계십니까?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습니다 하였다. 헤롯 왕은 이 말을 듣고 당황하였고 온 예루살렘 사람들도 그와 함께 당황하였다. 그때 헤롯은 그 박사들을 가만히 불러서 별이 나타난 때를 캐어묻고 그들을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말하기를 가서 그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알려주시오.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할 생각이요 하였다. 그들은 왕의 말을 듣고 떠났다. 그런데 마침 동방에서 본 그 별이 그들 앞에 나타나 그들을 인도해 가다가 아기가 있는 곳에 이르러서 그 위에 멈추었다. 그들은 그 별을 보고 무척이나 크게 기뻐하였다. 그들은 그 집에 들어가서 아기가 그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서 그에게 경배하였다. 그리고 그들의 보물상자를 열어서 그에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 그리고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는 지시를 받아 다른 길로 자기 나라에 돌아갔다. 아멘.
안녕 소소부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요즘 너무 추웠어요. 전사님은 감기가 왔어요. 우리 친구들은 괜찮나요? 우리 모두 함께 조심하고 십이월 이십일 셋째 주 예배 말씀을 시작합니다. 한 아이가 태어났어요. 보통 아이가 태어나면 엄마 아빠는 좋은 곳에서 잘 키우길 바래요. 그리고 엄마 아빠뿐만 아니라 온 가족, 할머니, 할아버지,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삼촌, 고모 등 모든 친척들, 주변 사람들 모두 기뻐하며 축하해 줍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태어났어요. 태어날 때 친구들 생각 안 나죠? 그러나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친구들 귀한 사랑받는 존재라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의 말씀은 이렇게 축복받아야 할 아기, 유대 아기의 탄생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 아기가 태어날 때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오늘 주인공인 아기의 엄마, 아빠는 요셉과 마리아였어요. 특히 아빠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서 유다 지파에 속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엄마, 아빠가 살던 당시에 유다 사람들은 로마 제국의 통치를 받고 있었어요. 로마 제국의 가장 유명한 통치자가 아우구스티누스 황제인데 그 당시 황제는 모든 로마 제국에 속한 모든 사람에게 명령을 내렸어요. 그 명령은 오늘날로 따지면 주민등록과 같은 것인데요. 호적 등록을 하라고 명령했어요. 이것은 모든 사람들이 고향으로, 지금 살던 곳이 아니라 자기가 태어난 고향으로 돌아가 등록해야만 했어요. 그래서 유다 지파인 요셉은 다윗 왕의 후손으로서 다윗의 동네인 베들레헴으로 배가 부른 임신한 마리아와 함께 나사렛의 집을 떠나 먼 곳 베들레헴까지 향해 가야 했어요. 오늘날과 같이 그 먼 곳을 갈 때 차도 없고 비행기도 없고 전철도 없는 시대에 정말 한참을 가야 했어요. 베들레헴까지 가는 동안 엄마 마리아는 아기를 낳을 때가 되었죠. 근데 베들레헴에 도착해보니 많은 사람들이 이미 다 주민등록, 호적 등록을 하러 왔기 때문에 아기를 낳을 장소가 없었어요. 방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요셉과 마리아는 가축들이 지내는 장소에 묵게 되었고 마리아는 그곳에서 아기를 낳았습니다. 마리아는 이 아기를 말구유에 뉘었어요. 친구들, 이제 눈치채셨죠? 아기가 누구죠? 맞아요. 예수님이에요. 요셉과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나 이미 이름을 알려준 예수님. 하나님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 그 예수님입니다. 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것을 이미 성경에서도 여러 선지자를 통해서도 말씀하셨어요. 특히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 칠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이새의 가문에 왕이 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은 구체적으로 이새는 다윗 왕의 아버지예요.
하나님은 다윗의 가문에서 영원한 왕이 나올 것이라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왕이, 그 영원한 왕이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말씀을 이루신 거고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신 거예요. 하나님의 이 약속을 오래전부터 많은 사람들은 기다렸어요. 하지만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이렇게 오래 기다린 유대인들은 알지 못했고 찾지도 않았어요. 이 아기 예수님을 찾는 자는 따로 있었습니다. 그들은 동방 박사로 유대 땅이 아닌 유대 땅에서부터 아주 먼 곳에서 사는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은 이 동방 박사들에게 한 별을 보내 예수님의 탄생을 알려주셨어요. 당시 동방 박사들에게는 예수님에 대한 아무 정보가 없었어요. 하나님이 주신 딱 별밖에 없었어요. 예수님이 사는 정확한 위치나 주소도 알 수가 없었어요. 그냥 별을 보고 별을 따라 길을 떠나야 했어요. 그렇게 길을 가다가 그들이 도착한 곳은 당시 헤롯이 다스리던 유대 땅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헤롯 왕을 찾아가 말했어요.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분이 어디 계십니까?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경배하러 왔습니다. 어, 헤롯이 들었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몰랐어요. 나 말고 새로운 왕이라니. 헤롯은 속으로 화가 났어요. 하지만 헤롯은 모든 대제사장과 율법학자를 불러 모아 예수님이 어디에서 태어났는지 찾아보게 했어요. 그리고 대제사장과 학자들은 헤롯에게 미가 선지자가 쓴 내용을 이야기했습니다. 그 내용은 너 유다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다 족속 가운데 아주 작구나. 하지만 네게서 다스릴 자가 나와 내 백성 이스라엘 목자가 될 것이다. 그것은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이 탄생한다는 정확한 예언이었어요. 그리고 헤롯도 동방 박사들에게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가서 샅샅이 뒤져 그 아기를 꼭 찾으십시오. 그리고 찾거든 나에게도 알려주십시오. 나도 가서 아기에게 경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헤롯의 말은 정작 거짓말이었어요. 헤롯은 새로운 왕을 경배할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오히려 죽이고 싶어 했어요. 다시 동방 박사들은 별을 따라 예수님께로 향했어요. 그들은 마침내 예수님과 어머니 마리아가 머무는 베들레헴에 도착했어요. 동방 박사들은 엎드려 예수님을 경배했어요. 그리고 그들이 먼 곳에서 가져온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수님께 예물로 드렸어요. 이것은 왕에게 드리는 선물이었어요.
이제 돌아갈 때가 된 동방 박사들은 꿈에서 헤롯에게 가지 말라는 말씀을 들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다른 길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동방 박사가 가고 난 후 천사가 마리아와 요셉의 꿈에도 나타나 말했어요. 일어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하여라. 그리고 내가 네게 말할 때까지 거기 있으라. 그래서 요셉은 한밤중에 마리아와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 안전한 이집트로 향했어요. 나중에 헤롯 왕은 자신에게 돌아오지 않은 동방 박사들에게 속은 것을 알고 너무 화가 났어요. 천사가 요셉과 마리아에게 얘기한 것처럼 유대인을 왕으로 나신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고 명령했어요. 그 명령은 예수님과 예수님의 가족이 이미 다른 곳으로 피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고 예수님이 태어났던 베들레헴에 있는 두 살 아래 남자를 모두 죽이고 말았어요. 얼마 후 헤롯이 죽자 천사가 요셉의 꿈에 나타나 말했어요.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다시 가거라. 아기의 목숨을 노린 자가 죽었다 라고 했죠. 그래서 요셉은 천사가 말한 대로 아기 예수와 마리아를 데리고 이스라엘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친구들, 이제 결론이에요. 오늘 말씀을 시작할 때처럼 보통 아기가 태어나면 부모님과 모든 가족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은 아주 기뻐하고 축하해 줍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의 아기 예수님은 그렇지 못했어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태어날 방도 없어서 마구간에서 태어나시고 또한 헤롯 왕이 죽이려고 하는 아주 비극적인 일도 있었어요. 그런데 아기 예수님을 속상하게 하는 것은 말씀을 통해 여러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오래 기다려왔던 유대인들이 알지 못하고 찾지 않았던 거예요. 이와 다르게 예수님을 찾았던 동방 박사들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단서 하나, 예수님의 탄생을 알리는 별밖에 없었어요. 그러나 이 한 단서로도 그 동방 박사들은 오래전에 하나님 주신 약속을 연구했고요. 눈으로 조사하고요. 머리로 생각하고 마음으로 믿어 직접 그 별을 따라 별만 의지하여 예수님을 찾아온 것이죠. 오늘의 말씀 제목처럼 진정으로 예수님을 기다린 자는 누구였을까요? 유대인이 아니고 동방 박사들이었습니다. 별을 따라온 동방 박사들은 결국 예수님을 만났고 경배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이런 동방 박사처럼 예수님을 찾고 만난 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이 땅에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는 여러 가지 일로 함께 기뻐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이번 주 대림절 넷째 주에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뻐하며 우리 가족과 주변 사람들과 함께 기쁨을 나눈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 오신 왕을 경배한 동방 박사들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경배하기 원합니다. 지금 비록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가족들과 주변 사람들과 함께 예수님을 경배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어디에 있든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이 기쁜 소식을 나누며 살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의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성탄절 성경 퀴즈 이 부 활동입니다. 문제를 잘 듣고 정답을 맞춰주세요. 정답은 성경 말씀에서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첫 번째 문제 나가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누가 마리아에게 아이를 갖게 될 것이라고 전했나요?
두 번째 문제, 천사가 마리아를 찾아왔을 때 마리아는 어디에 살고 있었나요? 세 번째 문제, 마리아가 찾아간 사촌은 누구인가요? 네 번째 문제, 요셉은 왜 마리아와의 약속을 깨지 않았나요? 다섯 번째 문제, 마리아와 요셉은 호적 등록을 하러 어디로 갔을까요? 여섯 번째 문제, 요셉은 누구의 자손이었나요? 일곱 번째 문제, 천사들은 예수의 탄생을 누구에게 전했을까요? 여덟 번째 문제, 목자들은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듣고 어떤 말을 했나요? 아홉 번째 문제, 동방 박사들은 예수님께 어떤 선물을 드렸을까요? 열 번째 문제, 동방 박사들은 예수님이 태어나신 장소를 어떻게 알게 되었을까요? 열한 번째 문제, 헤롯은 왜 예수님의 계신 곳을 알고 싶어 했나요? 열두 번째 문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무엇인가요? 열세 번째 문제, 마리아는 아기 예수님을 어디에 눕혔을까요? 열네 번째 문제, 천사는 목자들에게 예수님이 어디에 누워있다고 말했나요? 열다섯 번째 문제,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무엇일까요? 열여섯 번째 문제, 천사들이 떠난 후 목자들이 한 일은 무엇일까요? 열일곱 번째 문제, 하나님은 요셉의 꿈에 나타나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나요? 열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동방 박사들은 헤롯왕을 만나 무엇이라고 말했나요? 열아홉 번째 문제, 마리아와 요셉이 베들레헴으로 간 이유는 무엇인가요? 드디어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십 번째 문제입니다. 인구조사를 위해 가족별로 이름, 생년월일 등을 기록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부르나요? 총 스무 개의 문제가 끝났습니다. 그럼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 다음 주에 만나요! 광고 시간입니다. 이번 즐거운 성탄절을 맞이하여 소소부에서 우리 친구들에게 크리스마스 선물을 보내드립니다. 선물은 바로바로 문화상품권입니다.
비록 만나지는 못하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예수님의 탄생을 축복하고 믿음에서 즐거운 성탄절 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